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은퇴 후에 직업을 바꾼 축구선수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10위는 로비 세비지입니다. 1990년대 레스터시티와 2000년대 블랙번에서 꽃을 피웠던 그라운드의 야생마 로비 세비지. 그는 늘 터프한 플레이로 현역 시절 EPL에서 가장 많은 옐로우 카드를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평소 강한 캐릭터로 유명한 그는 거친 행동과 언사를 서슴지 않았던 이였는데 은퇴 후에 그가 찾은 새 직업은 댄서였습니다. 그는 2011년 은퇴하자마자 영국의 BBC가 진행하는 Strictly Come Dancing에 출연을 해 본인의 기술을 유감없이 선보였습니다. 평소 자기관리에 철저했던 그의 멋진 몸매와 움직임을 볼 수 있었죠. 9위는 마르코스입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우승에 기여한 골키퍼로 디다 골키퍼를 밀어내고 월드컵 주전 골키퍼가 된 마르코스는 브라질 파우메이라스의 원클럽맨입니다. 심장질환 때문에 선수생활 말기에 고생을 하긴 했지만 2011년까지 활동을 했고 은퇴 후 양조 기술을 배워서 클럽 12라는 맥주 브랜드를 차려 맥주 사업을 시작합니다. 구독을 통해서만 판매했던 그가 런칭 4년 만인 2021년 7월 마르코스의 새 맥주 브랜드 세베자 12를 만들어서 바와 슈퍼마켓, 레스토랑 등에 팔기 시작합니다. 마르코스는 축구를 볼 때 먹기 좋은 맥주란 슬로건을 앞세워 브라질 시장에서 계속해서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8위는 지브릴 시세입니다. 11개의 클럽에서 활동하며 journeyman으로 명성을 드높인 프랑스 국가대표 출신 지브릴 시세가 은퇴 후 선수가 아닌 DJ로서 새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은퇴 전부터 반복되는 부상 때문에 은퇴를 미리 생각하며 DJ를 배우기 시작했던 시세는 가수 머라이어 캐리의 도움으로 무대에 설 수 있게 됩니다. 캐리 콘서트의 오프닝에서 DJ잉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는 축구 관중들이 아닌 군중 속에서 DJ로 새 인생을 살기로 다짐합니다. 2019년 내한 공연을 하는 등 여러 무대에 섰던 시세는 2년이란 공백 기간을 깨고 2021년 7월 은퇴를 번복하고 다시 축구선수로 복귀했습니다. 7위는 파비앙 바르테즈입니다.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뛰어난 선방으로 월드컵을 그리고 유로 2000까지 석권하며 세계 최고의 골키퍼 반열에 올라섰던 그는 프랑스 축구 황금기와 함께했던 선수였습니다. 그런 그가 2007년 만 35세의 은퇴 후에 이듬해에 바로 카레이서로 전향을 합니다. 바르테즈는 카레이서로도 뛰어난 역량을 보이며 2013년까지 14번의 레이스 중 4차례 우승컵을 들고 7차례나 시상대에 오릅니다. 축구를 할 때도 레이싱에 관심이 컸던 그는 은퇴 후에 레이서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이미 가지고 있었죠. 2021년 50살이 된 바르테즈지만 그는 여전히 카레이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6위는 호세 마누엘 핀투입니다. 스페인의 골키퍼로 바르셀로나의 2000년대 황금기의 후보 골키퍼였지만 무려 16번이나 우승을 거머쥔 선수. 그래도 2006년엔 라리가 최고 골키퍼에게 주어지는 사모라상을 수상한 나름 리그 정상급 골키퍼였습니다. 땋은 머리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그는 현재 음악 업계에서 일을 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그에게 코치 제안이 없던 건 아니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코치직도 제안을 거절했던 건 음악에 집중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음악 활동을 하면서도 축구 스타들과의 인연도 이어갔습니다. 특히 다니엘 알베스는 핀투의 뮤직비디오 단골 출연자일 정도입니다. 5위는 릴리앙 튀랑입니다. 1998년 프랑스 월드컵 당시 수비수지만 결정적인 두 골을 꽂아넣으며 프랑스를 월드컵 결승으로 이끌었던 당대 최고의 풀백 튀랑. 많은 유명 선수들이 은퇴 후 감독이나 코치를 하지만 튀랑은 선수 시절 그토록 당한 인종차별 문제에 맞서기로 합니다. 튀랑은 자신이 뛰던 이탈리아에서 좋지 않은 경험을 했습니다. 참 웃겨. 너네 흑인들은 왜 이렇게 항상 몰려다니는 거야? 라는 소속팀 코치의 질문에 튀랑은 저쪽을 보시면 백인들도 항상 모여서 웃고 떠들고 있어요. 대체 저희와 다른 점이 뭐죠? 라고 답변을 합니다. 1998년에 태어난 아들 마르쿠스 튀랑의 이름은 미국의 사회평등운동가 마커스 가비에서 따왔습니다. 튀랑은 학교를 돌아다니며 강의를 하고 인종차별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 교육을 시작을 했고 지금도 꾸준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4위는 칼라제입니다. 2001년부터 2010년까지 AC 밀란의 수비수로 활약했던 칼라제를 기억하나요? 밀란에서만 284경기에 출전을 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 2회, 우에파 슈퍼컵 우승 1회, 이탈리아 세리에 A 우승 1회 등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친동생이 깽단에 납치되어서 토막난 시체로 발견되었고 나라는 전쟁이 터져 망하기 직전까지가 멘탈이 박살이 난 칼라제는 밀란 말년 좋지 않게 방출이 되었지만 그래도 2000년대 밀란의 찬란한 전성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2012년 은퇴한 그는 조지아에서 정치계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2012년 10월부터 조지아 부총리 겸 에너지부 장관에 임명되었고 2017년 39살이란 이른 나이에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 시장으로 당선이 됩니다. 3위는 마이클 오웬입니다. 오웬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서 경마장을 자주 찾으며 자연스럽게 말을 좋아하게 되었고 축구선수로 크게 유명해져서 돈을 번 후엔 처음으로 산 것이 경주마였습니다. 선수 시절 거액의 베팅을 한 사실이 알려져 물의를 빚기도 했지만 그의 경마 사랑은 끝이 없었습니다. 선수 시절엔 낙마에 대한 부상 위험도 때문에 안 타다가 은퇴 후부터 말을 타기 시작을 했고 2017년 기수 데뷔전까지 치릅니다. 이때 오웬은 선수 생활 때도 안 하던 혹독한 체중 관리까지 해서 3주 만에 9kg이나 감량해 냈을 정도였습니다.
경주마 오너이기도 했던 오웬은 브라운 펜스란 뛰어난 경주마의 마주로 유명했는데 이 말은 독일 혈통을 가진 경주마로 총 28전 11승을 기록하고 20억 원의 이상의 상금을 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2015년 경주를 하던 중 뒷다리 부상으로 경주를 마치지 못하고 부상이 심해져 안락사를 당합니다. 경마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 심취했던 오웬은 현재 해설도 하고 있지만 아내와 함께 경마 관련 사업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2위는 소크라테스입니다. 1970년대와 80년대 브라질 축구의 황금의 사중주 중 한 명으로 월드 클래스 반열에서 놀았던 미드필더 소크라테스. 193cm에 이르는 큰 키에 독특한 수염은 그의 트레이드 마크였습니다. 의과대학 출신으로 은퇴 후엔 의사 면허를 따 소아과 의사로 진료뿐만 아니라 잡지에 칼럼을 쓰기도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소크라테스는 하루에 말보로 3갑을 필 정도로 꼴초였고 술도 매우 좋아하던 애주가였습니다. 안타깝게도 2011년 57세란 이른 나이로 그는 알코올 과다 섭취에 이은 패혈증 쇼크로 사망하고 맙니다. 대망의 1위는 조지 웨아입니다. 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는 2017년 1944년 건국 이후 73년 만에 처음으로 민주적인 정권 교체를 이루어냅니다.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조지 웨아, 그는 유럽 무대에서 1990년대 공격수로 빼어난 활약을 펼쳤고 1995년 아프리카인으로는 처음으로 축구선수 최고의 영예인 발롱도르상을 수상을 합니다. 2005년 첫 대선에서 고배를 마신 뒤 2017년 조지 웨아는 빈곤 탈출 공약을 내걸고 행정부 수상이 되는데 성공을 합니다. 조지 웨아 그 역시 어린 시절 빈민가에서 태어나 할머니 손에 자라며 나라의 가난함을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도 몬로비아엔 여전히 빈민가가 즐비할 정도였고 조지 웨아의 정책이 도마 위에 오릅니다. 흙수저 성공 신화로 많은 이들에게 감명을 주었던 조지 웨아. 그러나 물가가 30%나 가까이 상승하고 경제 성장률이 추락하는 등 나라의 비극을 막지 못하고 있다는 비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피구에 이을 추앙받던 천재 선수로 축구선수라면 누구나 꿈꾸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비롯해 트래블을 달성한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